그날 말이야, 희한하게 아버지가 일찍 들어오셨더라. 별말도 없고 그냥 저녁상 앞에 조용히 앉아 계시더라고. 우리 아버지는 원래 말이 없는 양반이었지. 칭찬도 잔소리도 없고 그냥 묵묵히 일하고 밥 먹고 나가고 늘 똑같았어. 어릴 땐 그게 섭섭했지. 친구들은 아버지랑 놀러도 가고 졸업식에도 같이 가고. 근데 우리 아버지는 맨날 늦게 들어오셨거든. 현관문 열리는 소리 들리면 나는 방에 쓱 들어가 버렸지. 그게 우리 집 풍경이었어. 근데 그날은 말이야. 학교에서 돌아왔는데 아버지가 먼저 밥상 앞에 앉아 계시는 거야. 엄마도 말 없이 반찬을 차리고 있었고 나도 조심조심 옆에 앉았지. 괜히 긴장됐거든. 뭔 일 있나 싶고. 근데 그 순간 아버지가 고등어 한 토막을 내 그릇에 툭 올리시더라. 그러고선 딱 한마디, 많이 묵어라. 그 말 듣고 가슴이 울컥하더라. 말도 없던 양반이 그날은 이상하게 따뜻하게 느껴졌어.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버지도 정이 많았던 사람 같아. 다만 그걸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몰랐던 거지. 그 고등어 한 토막이 뭐라고 왜 그렇게 기억에 남았는지 몰라. 그날 이후로 아버지가 좀 달라 보였어. 요즘 내가 그 나이가 됐잖아. 밥상에 혼자 앉아 있으면 그날 아버지 얼굴이 떠올라. 나도 가끔 우리 애 밥그릇에 반찬 하나 얹어주거든. 괜히 말 없이 아버지처럼. 그날 아버지는 왜 그렇게 일찍 오셨을까? 회사에서 안 좋은 일이라도 있었던 건지, 아님 그냥 보고 싶었던 건지 아직도 이유는 몰라. 근데 이제는 알 것 같기도 해. 그게 사랑이었지. 표현은 못해도 그런 식으로 아버지도 자기 마음을 보여주셨던 거야.
아버지 손등에 굳은 살 박힌 모습, 무릎 아래 구멍난 양말, 살짝 덜 익은 고등어 냄새. 지금도 가끔 떠오르거든. 말 한마디보다 그날 고등어 한 점이 더 큰 위로였던 것 같아. 그땐 몰랐는데 참 따뜻했던 저녁이었다. 그때 그 장면, 지금도 마음 한구석에 그대로 있더라.
당신의 황금오후가 더 행복해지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늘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